저는 풍수를 전공합니다. 그럼에도 풍수가 사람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확신하는 것은 풍수가 인생길에 순풍으로 작용하여 힘을 실어줄 수 있거나 아니면 역풍으로 작용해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풍수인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태어난 생가가 좋아 인물이 낫다는 사람, 또 조상 맷자리가 좋아 그렇다는 등 여러 가지입니다. 충북 음성의 반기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는 문중묘역이, 또 어떤 이는 부모 맷자리가 좋다는 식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곳들은 그저 양지바른 정도일 뿐이며 반기문이란 걸출한 인물 탄생의 가장 큰 요인을 생가에 둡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을 방문하고 제일 먼저 느낀 것은 아, 이런 땅에서 이런 똑똑한 아이가 태어나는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풍수에서 산은 귀를 뜻하며 물은 불을 뜻합니다. 그중 반기문 생가는 산이 좋습니다. 그래서 인물이 탄생한 것입니다. 생가 입구에서 뒤를 보면 산마루에 오뚝한 봉우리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높이도 주위에서 제일 높고 모양도 동고스름하게 좋습니다. 이 봉우리가 보덕산입니다. 마을에서 삼신산으로 부르고 제를 올리며 귀하게 대접하는 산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보덕산 밑에 봉우리 하나가 더 있습니다. 모양이 풍수 오행 중 목형으로 반듯합니다. 사실 풍수의 시선에서 이 삼백사십 미터 봉우리가 생가로 이어지는 산줄기의 출발점이 됩니다. 풍수는 산줄기가 이동하는 방향을 따집니다. 그리고 땅기운도 산줄기의 이동 방향대로 따라간다고 봅니다. 이곳은 생가 남쪽의 행치재 산줄기가 보덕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거꾸로 보덕산으로 올라갑니다. 백두대간에서 뻗어나와 달려가는 방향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가로 이어지는 땅기운 또한 행치재를 타고 보덕산으로 올라가다가 삼백사십 미터 봉에서 불현듯 오른쪽으로 유턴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가로 이어지는 산줄기의 출발점이 삼백사십 미터 봉이 되는 것입니다. 출발점인 봉우리가 반듯하고 옹골찬 기운을 지니고 있으니 당연히 생가로 내려오는 산줄기 또한 생동감이 넘칩니다. 문제는 일반인의 눈에는 생가로 이어지는 산줄기가 산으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문중묘역까지는 그래도 산의 형태인 것 같은데 그 밑 민가가 있는 곳부터는 당최 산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풍수인의 눈에는 구렁이 한 마리가 꿈틀거리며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문중묘역까지가 덩치가 크고 움직임도 큰 용이라면 평지로 내려올수록 덩치도 작아지고 움직임도 작은 구렁이 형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용의 세 가지 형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은 크기와 규모에 따라 산농용, 평강용, 평지룡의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높고 큰 산의 형태인 산농용은 산 아래로 내려올수록 낮고 작은 형태의 평강용과 평지룡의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대부분의 혈은, 특히 사람이 살아가는 집터의 혈은 평강용이나 평지룡에서 맺힐 경우가 많습니다. 경북 안동의 하회마을을 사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마을 동쪽에는 마을의 주산인 화산이 있습니다. 누구나 산으로 인식할 수 있는 크기와 높이를 지닌 산농용입니다. 이런 것은 주로 매자리로 사용되지요. 산농용인 화산에서 마을로 이어지는 산줄기는 좀 더 높이도 낮고 크기도 작은 평강용으로 변합니다. 평강용은 수미터 언덕배기 정도의 용입니다. 사진 중앙의 사람 키와 비교하면 쉽게 알 수 있겠지요. 평강용이 마을로 다다르면 평지룡으로 변합니다. 평지룡은 불과 일 미터도 되지 않는 논두렁 높이의 분수계로 되어 있어 일반인의 눈에는 전혀 산으로 보이지 않지요. 그러나 이러한 평지룡에 기대어 충효당과 양진당을 포함한 여러 고택들이 풍수적 좋은 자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시 반기문 생가입니다. 생가 뒤로 이어지는 산줄기가 전형적인 평지룡입니다. 그러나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위로 살짝 솟구치며 봉우리를 세우기도 하고 좌우로 미세하게 요동을 치기도 합니다. 이때 큰 용이 작은 구렁이 형태로 변하는 것이 땅기운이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높은 산에서 평지로 내려오면서 억센 기운을 털어내고 점차 혈을 맺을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풍수인을 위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노란 원은 산줄기가 골목으로 툭 튀어나온 부분으로 지각이 뻗은 지점이고, 녹색 원은 산줄기가 안으로 오목한 부분으로 봉우리와 봉우리 사이 과협의 측면이 됩니다. 즉 산줄기가 상하 기복과 좌우 굴곡의 생동감을 갖춰 생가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정적인 모습은 생가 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산줄기가 땅기운을 잘 품고 있다고 해도 땅기운이 터에서 멈추어야 합니다. 그냥 지나쳐버리면 무용지물입니다. 이곳은 백호선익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산줄기가 마지막 봉우리인 입술을 일으키고 좌우로 팔을 펼칩니다. 이때 왼쪽 팔인 청룡선익을 짧게 펼치고 오른쪽 팔인 백호선익을 길게 펼쳐 생가를 감싸 안고 있습니다. 특히 백호선익 끝은 마치 낚시바늘처럼 물이 흘러오는 방향으로 획 돌아서 있습니다. 마치 왼쪽에서 흘러오는 물을 오른손으로 받아먹는 형국입니다.
입수와 선이 바깥으로는 다시 청룡과 백호가 완전히 감싸고 돌고 있습니다. 좌우에서 귀인을 감싸고 호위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두 물길이 합쳐지는 곳에는 연못도 있어 마지막까지 생긴 우설을 허용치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호 속에서 땅기운이 편안하게 머물며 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쉬운 점은 생가를 복원하면서 본래 있었던 자리에서 조금 올라간 지점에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복원된 생가 건물이 혈자리보다 조금 위에 입수 지점을 침범하고 있습니다. 생가의 방향 또한 지금의 남동향보다 골목길의 좌선 쓰인 물길을 볼 수 있도록 동향으로 하는 것이 더 어울립니다. 그럴 경우 생가도 백호선이 품 안에 들어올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생가 뒤로는 낙산으로 볼만한 옹골찬 산을 기댈 수 있었습니다. 이왕 복원할 바에는 과거의 모습 그대로 재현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참고로 문중묘역은 보덕산의 기운이 뻗어내리는 자리에 있지만 땅기운이 머물지 못하는 과령처에 불과합니다. 옮기기 전 문중묘역이 반 전 총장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알 수 없지만 현재의 위치는 그의 행보에 그리 도움이 되지는 못할 듯합니다. 이곳은 부모묘소입니다. 산 능선이 내려가는 측면의 자리에 있습니다. 이곳 역시 차후 반 전 총장의 행보에 그리 도움이 되지는 못할 듯합니다.